이런 상황에서 제가 오늘은 또 주목 이 기업이 한 기업이 아니에요. 오늘 하나의 섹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보고서가 저는 오늘 제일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평상시와 그림이 좀 달라요. 자, <laughs> 네. 지금 비트코인은 네, 신기록 행진이에요. 뭐 지금 잠깐 약간 숨을 골라도 사실은 이거는 뭐 신기록이죠. 그러면서 이제 월가에서 이제 주목할 기업들에 대한 리스트 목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특히 뭐 우리는 지금 비트코인 하면 코인베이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게 일단 대장주인 건 맞아요. 그죠? 근데 이제 월가에서는 순수 채굴 기업, 이 기업에 이제 관심 가져야 돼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보고서가 두 개가 나왔고 그거를 또 우리 CNBC가 쫙 묶어가지고 또 정리를 해줘가지고 제가 또 딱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먼저 무슨 내용이냐. 일단 올 들어서 우리 암호화폐 순수 채굴 주식들의 성과가 상당히 저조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조금 밀리거나 횡보하거나 그래서 시장 수익률을 많이 좀 밑돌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었고, 그리고 많은 뭐 채굴 기업 중에 또 상당 부분은 AI 데이터센터 요 사업 쪽으로 사업을 전환하거나 그쪽의 운영을 좀 확장하거나 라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약간 맞물리는 게 비트코인 채굴하려면 엄청난 이런 그죠? 스토리지 이런 저장 장치도 필요하고 서버도 필요하고 뭐 그래요. 그래서 이게 약간 연결이 되잖아요. AI 데이터 센터에서 아예 그쪽으로 방향을 턴 기업들도 좀 있었나 봐요. 뭐 그러면서 이제 순수 비트코인 채굴 기업들은 좀 못 갔던. 그러니까 저들은 이제 AI 테마 타고 이제 같이 갔다면 그냥 계속 비트코인 채굴하는데 힘썼던 아이들은 이제 덜 갔던 거죠. 그리고 또 지난 1월에 비트코인 ETF가 출시가 되면서 이제 비트코인을 내가 추종하기 위해서 투자할 수 있는 게 선택의 폭이 더 넓어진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딱 비트코인 투자하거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나 뭐 채굴 기업이라거나 이랬는데 이제 ETF라는 또 강력한 상품이 나왔기 때문에 유동성의 분산, 그래서 이쪽 채굴 기업에 대한 수요 감소 뭐 이런 부분들도 주식 성과 저조로 이어졌다. 게다가 우리 4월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었죠. 반감기는 채굴 기업들에겐 그냥 직격탄이에요. 매출이 그냥 반토막 나는 거니까. 옛날에는 이게 막 채굴하면은 그 보상으로 뭐 비트코인 몇 개를 줬는데 이제는 그게 반으로 줄었으니까. 그렇죠? 매출이 반토막. 그래서 이런 영향으로 인해서 순수 채굴 주식들의 성과가 저조했어. 그런데 이제는 달라져라는 게 요 월가가 하고 싶은 말이죠. 뭔가 먼저 일단 주가가 덜 올랐으니까 가격적인 매력이 있어. 그래서 지금이 정말 매력적인 매수 기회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매력적인 매수 기회가 된다라는 근거는 비트코인의 랠리가 일단 내년까지 지속될 것이다라는 저걸 전제 조건을 깔고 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비트코인의 랠리가 내년까지 지속될 것이고 그러면 암호화폐 요 채굴 주식들은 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순수 채굴 기업들이 향후 11개월간 가장 큰 상승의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왜? 비트코인에 가장 많이 레버리지 되어 있는 기업들이 요 채굴 기업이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간다라고 생각하면 지금 최고의 투자 수단은 바로 이들이다. 게다가 그동안 주가 많이 못 갔잖아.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가격 매력도 있어. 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전, 지금 사이클 말고 이전 사이트면 한 2021년, 2년 요맘때 이때 보면 비트코인이 상승, 예를 들어 뭐 100% 상승했다면 이 채굴 기업들은 이 수익률의 2.5배의 성과를 냈어. 근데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순수 채굴 기업들. 뭐 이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순수 채굴 기업들 봐야 된다라는 거고, 게다가 지금 이 트럼프가 예전에 막 선거 공약하고 이야기하면서 야, 이제 모든 비트코인 채굴 우리 미국에서 다 할 거야 막 이랬잖아요. 그럼 결국은 채굴 부분에 있어서 뭔가 지원을 한다라는 거죠. 게다가 이전 우리 바이든 때는 어땠냐. 채굴자에 대해서 뭐 에너지 조사 의무화한다고 했어요. 니들 이거 채굴하기 위해서 컴퓨터 엄청 돌려야 되는데 이 문제 풀려고, 그죠? 그런데 그러면서 니들이 얼마나 에너지를 쓰는지 그거 조사할 거야. 그게 하나의 규제예요. 많이 쓰면 뭔가 또 그거에 대한 뭐, 그쵸? 뭔가 압박을 했겠죠. 거기다가 또 하나는 이 채굴자들에 대해서 뭐 30%의 소비세 부과할 거야. 이런 안들이 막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규제는 사라지고 뭔가 채굴을 육성하고자 하는 트럼프가 이제 올라섰다라는 것. 이런 것도 이제 긍정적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앞서 이야기했던 것은 우리 HC 웨인라이트라는 곳에 마이크 콜로네즈가 이제 요런 주장을 했어요. 그러면서 또 주목할 기업으로 이제 우리는 궁금한 게 요거예요. 지금까지는 배경 설명이었고. 자, 그러면서 먼저 이 사람은 가격적으로 매력 있는 채굴 기업으로 라이엇 플랫폼즈와 마라홀딩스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전 이들도 많이 올랐다고 생각했는데 이 옆에가 올 들어 수익률이거든요. 그 앞에는 ticker고 라이엇 플랫폼즈는 올 들어서 오히려 6.6% 내렸고요. 마라홀딩스는 7.4% 상승에 그칩니다. 그래서 가격 매력 측면에서 요 두 개 채굴 기업 매력 있어. 근데 나는 채굴 기업 중에 내가 가장 선호하는 건 클린스파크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근데 앞서서는 이제 막 가격 매력 막 얘기했는데 클린스파크는 봤더니 60%가 오른 거예요. 그럼 얘는 가격 매력하고 좀 다른데 싶기는 한데 앞서 이야기했던 뭐 비트코인의 몇 배가 오르고 트럼프의 뭐 이런 걸 해보면 클린스파크는 여전히 상승 잠재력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봐라. 다른 채굴 기업들 테라울프 올 들어 255 올랐고 코어 사이언티픽이었는 것 같은데 제가 오탈자인지 사이언티픽이 맞나? 요거는 415% 올랐고 아이리스 에너지도 73% 올랐어. 그래서 요런 것들에 비하면 나는 원래 클린스파크를 좋아하는데 이거와 비하면 가격 매력도 있어. 그래서 나의 최선호 종목은 클린스파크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한 사람의 의견이었냐? 그렇지가 않아요. 번스타인에서도 야, 지금 순수 암호화폐 채굴 기업을 지금 살 때가 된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이분도 가장 매력적으로 지금 추천하는 종목으로 이 라이엇하고 클린스파크를 똑같이 네, 매력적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저 라이엇플랫폼즈, 마라, 클린스파크 요거에 대해서 월가에서는 좋은 종목이다라고 평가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를 하시면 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